도리랑.
안녕하세요, 김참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전투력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주제, 바로 무기에 대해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먼저 현재 엘소드에서 사용되는 무기들의 순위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현재 종결 무기는 사령무입니다. 하지만 이건 여러분이 당장 얻기에는 난이도가 너무 높고 까다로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사령무는 제외하고 여러분이 현실적으로 목표로 삼아야 할 무기들을 중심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무기를 얻는 방법입니다. 삼, 사, 오 순위인 혼백, 단죄, 아포무는 뽀선생의 가이드 퀘스트만 따라가도 십 강 상태로 즉시 얻을 수 있어 획득 난이도가 매우 낮습니다. 핵심은 이 순위인 심연의 무기, 즉 심연무인데요. 지금 겨울방학 이벤트 기간이라 십일 강 심연의 무기를 계정당 한 개 지급하고 있습니다. 구십 일 기간제지만 간단한 퀘스트를 통해 약 삼 주 만에 영구제로 바꿀 수 있어요. 이 혜택은 삼월 십이일까지니까 늦지 않게 꼭 참여해주세요. 만약 부캐를 육성해서 심연무를 장착하고 싶다면 심연 레이드를 돌아 정화율을 백 퍼센트로 채워야 합니다. 보통 오 주 정도가 소요되는데요. 징표를 모아 더 빨리 얻는 방법도 있지만 뉴비분들에겐 불가능에 가까운 영역이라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강화입니다. 강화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직접 강화는 대장장이 엔피씨에게 가거나 본인이 직접 전문직업 대장장이를 선택해서 직접 한 단계씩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직접 강화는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위험 부담이 크지만 십일 강까지는 천장 시스템이 있어서 언젠가는 성공하게 설계되어 있어요. 주의할 점! 십일 강까지는 아이템을 쓰면 강화 단계가 하락하지는 않지만 십일 강에서 십이 강으로 강화를 도전할 때는 십일 강에서 십 강으로 오히려 단계가 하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 십이 강을 원하신다면 신중하게 두드려주세요. 또 다른 방법은 강화의 부적입니다. 강화의 부적은 백 퍼센트 확률로 강화 단계를 올려줍니다. 예를 들어 구 강 심연무에 십이 강부를 쓰면 단번에 십이 강이 적용돼요. 그러니 만약 위험을 감수하기 싫거나 확률에 기대어 초조하게 직접 두드리고 싶지 않다면 강화의 부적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이벤트로 받은 십일 강 심연무는 강화나 강부 적용이 아예 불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다음은 마력부여, 일명 마력작입니다. 이벤트 십일 심연무는 이미 찬란한 마력석의 최고 옵션이 모두 적용되어 있지만 여기에 찬란한 마력석의 상위 아이템인 심연의 마력석을 마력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바니미르 던전이나 심연 레이드 혹은 모나테라 강철성벽 던전에서 마력석을 얻어 엘리아노드나 마그멜리아의 연금술사 엔피씨를 찾아가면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옵션은 랜덤이지만 마음에 들면 적용하기, 아니면 그냥 창을 닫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뽀선생 가이드에서 얻을 수 있는 아포무, 단죄무, 혼백무도 마력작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요. 비록 종결급 옵션은 아니지만 뉴비분들이 당장 던전을 도는 데는 충분히 훌륭한 세팅입니다. 그런데 새 무기를 얻으면 삼십 칸을 직접 다 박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우리에겐 마력석 교체권이 있거든요. 프리나움 레이드 보상인 혼백의 결정체 다섯 개로 각 색깔의 교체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걸로 기존 무기의 마력석을 새 무기로 통째로 옮길 수 있어요. 단 거대 마력석 교체권은 색깔 마력석 교체권과 달리 결정체 세 개에 딱 한 칸만 바꿔준다는 점 잊지 마세요. 세 번째는 소켓 효과입니다. 가장 먼저 게시판에서 고대의 강철 쐐기를 사서 무기에 사용해주세요. 다섯 칸이었던 소켓 슬롯이 여섯 칸으로 늘어납니다. 여기에 크리티컬과 극대화를 채워야 하는데 무작정 높이는 게 아닙니다. 바로 만크극을 맞춰야 해요. 여기서 만크극이란 내 캐릭터의 패시브 스킬과 방어구, 아바타 옵션 등을 모두 합쳤을 때 실제 던전에서 크리티컬과 극대화가 백 퍼센트가 되는 최적의 수치를 말합니다. 수치가 너무 낮으면 데미지가 안 나오고 너무 높으면 스탯 낭비가 되거든요. 예를 들어 에테르세이지의 만크극 수치는 크리티컬 칠십, 극대화 칠십입니다. 만약 내 에세의 크리티컬이 육십사라면 소켓으로 칠십을 맞춰야 하고 극대화가 이미 칠십팔이라면 오히려 소켓에서 극대화를 빼고 크리티컬이나 보댐증을 넣어야 해요. 인터넷에 엘소드 전 캐릭 만크극을 검색해서 본인의 수치를 확인한 뒤 남는 칸은 게시판에서 빛나는 사냥의 듀얼 마법석을 구매해 보댐증 오 퍼센트를 챙겨주세요. 네 번째는 추가 효과입니다. 일명 감정이라고 하는데요. 축복받은 시공간의 주문서를 쓰는데 이건 천장도 없고 운이 나쁘면 돈만 날리기 쉽습니다. 물공캐라면 물리공격력 레벨 삼 점 오 같은 게 최고지만 안 뜬다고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동작 속도나 크리티컬, 극대화가 떠도 괜찮습니다. 거기서 아낀 스탯을 마법석 소켓에서 보댐증으로 채우면 되니까요. 참고로 이벤트로 지급하는 십일 심은 공격력 레벨 삼 점 오랑 이 점 칠오가 이미 적용되어 있으니 이대로 쭉 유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각인입니다. 오로라 집결구역이나 마그멜리아에서 부여할 수 있는 강력한 효과예요.
각인은 총 세 개의 각인석으로 이루어집니다. 적색은 조건, 청색은 확률, 그리고 황색은 실제 효과예요. 예를 들어 제 무기의 세 번째 각인줄을 보면 적색의 초월한 스킬 사용 시라는 조건이 청색의 이십 퍼센트 확률로 발동되어 황색의 보스에게 입히는 피해 증가 삼 점 오 퍼센트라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청색과 황색은 정제된 각인석보다 찬란한 각인석에서 더 높은 수치가 등장합니다. 하지만 각인은 천장이 없기 때문에 운이 나쁘면 원하는 옵션을 뽑으려다 수천만, 수억 이디가 순식간에 녹아내릴 수 있어요. 그러니 뉴비분들은 처음부터 너무 그 고비에 집착하지 마시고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는 속성입니다. 엘의 조각을 사서 마을 연금술사에게 가면 되는데요. 보통 노킬은 라이트, 그 외 직업이라면 블루, 대전에 관심이 있다면 윈드를 선택합니다. 속성은 총 사 단계까지 부여할 수 있는데 하나의 속성으로만 쭉 부여하는 것도 가능하고 이렇게 같은 라인에서 교차로 속성을 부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초보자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속성에 무리하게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혹시 다음 질문에 해당하시나요? 일. 나는 노킬이 아니다. 이. 나는 평타펫이 뭔지 모른다. 삼. 내 펫은 뽀루 혹은 다나이다. 이 세 가지 질문에 여러분이 모두 그렇다 라고 하신다면 아직은 무기의 속성 부여를 하지 마시고 이디를 아껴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해방입니다. 해방은 성장 효과인데요. 앞선 여섯 가지 방법과 달리 자본으로 해결이 되지 않는 유일한 영역이기도 합니다. 해방은 직접 무기를 장착하고 던전을 클리어해야만 하는데요. 각 퀘스트를 클리어할 때마다 무기가 조금씩 강해집니다. 혼백무는 하루만 해도 오 단계 성장이 가능하지만 심연의 무기는 사, 오 단계 재료인 심액의 조각과 심액이 주간 단위로 제한되어 있어 최소 삼 주가 걸려요. 그러니 꾸준히 던전을 도는 것만이 정답입니다. 참고로 이벤트 십일 심은 이미 오 단계 해방이 완료된 채로 지급되니 이쯤 되면 정말 이벤트 무기를 안 받을 수가 없겠죠? 일곱 가지의 무기 강화법, 정말 길고 복잡하죠? 하지만 처음부터 완벽해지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채워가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무기는 처음보다 비교도 안 되게 강해져 있을 거예요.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만의 속도로 엘소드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지랄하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띠리리링 띵띠링 띵 띵 띵 띵 띵 띵 띵 띵띵띵띵 띵 띵띵띵 띵.